안녕하세요. 저는 월명동에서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월명스튜디오 대표 백서희입니다. 로컬라이즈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위해서 내려온 거고,
저희 로컬라이즈 군산 사업은 그래서 군산이 이미 가지고 있는 그 훌륭한 지역적 자원들을 활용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청년들의 아이디어를 더해서 군산을 더 활기차게 만들어 보고자 하는 프로젝트입니다.
두 번째는 그걸 떠나서 졸업 이후에 사진관을 창업하는 게 꿈이었었습니다. 사람들이 여행을 왔을 때 이렇게 먹는 거, 그 다음 보는 거, 그 다음에 제일 또 중요한 게 사진 찍는 거랑 또 사진도 이렇게 여행지에 맞게 의상을 준비하는 게 되게 큰 재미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저도 사진관을 할 때 의상도 꼭 함께 했으면 좋겠다. 그렇게 의상을 구하게 되었어요. 근데 의상을 구하는 게 생각보다는 쉽진 않았는데 지금도 계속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 중에 하나여서 동네의 이야기를 좀 담고 있었으면 좋겠다. 짓고 나니까 이 스튜디오의 이름에 더 애정이 생겼던 편인 것 같아요. 동네 이름을 따서 뭔가 짓는다는 게 자부심이나 애정이 있어야지 그 동네를 따서 그 이름을 짓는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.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제 머릿속에 그리는 거하고 제가 하나하나 하는 건 정말 너무 많은 차이점이 있었고, 연고가 없어서 힘들다라고 느껴지는 것보다 오히려 그 지역에서 학교를 다니고 지역에서 오래 살았던 사람들이 조금 이런 이점이 있구나 막 이런 식으로 부러웠던 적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좀 많은 사람들을 만나려고 노력했던 과정들인 것 같아요. 처음에는 관광객들을 만나기 위해 노력했고, 이제 주민분들 만나려고 노력했고, 이제 올해는 더 많은 분들 만나려고 이제 팀들과 협업도 하고 더 다른 것도 준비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.
동네에 늘 있는 사진관, 그리고 친근한 사진관, 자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사진관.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